자, 십일 차에 있는 가시리라는 작품을 이제 한번 시작해 볼 건데, 자, 펜을 들어보세요. 음. 제가 너무 길지 않은, 어, 시간 안에 여러분한테 핵심을 전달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펜을 들고서, 자, 일단 작자 미상이라고 되어 있는 것부터 체크해 볼게요. 작자 미상으로 되어 있다면 이거는 양반이 아니라 평민 출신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냐? 평민의 작품은 무슨 뭐 유교라든지 아니면은 뭐 지배라든지 아니면은 뭐 임금님이라든지 이런 얘기보다는 인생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진솔한 내용을 주제로 쓰기 때문이에요. 그럼 여기서 밑줄 한 번만 더 그어볼게요. 그럼 여기서 과연 인생의 진솔한 이야기 중에서 가장 노래가 많이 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사랑과 이별입니다. 사랑과 이별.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 볼 때도 어쩔 수 없이 사랑과 이별의 작품을 많이 볼 수밖에 없어요. 우리 거주한 어휘 외울 때 맨 처음에 뭐 나오죠? 사랑과 이별 나오죠. 그쵸? 그래서 여자를 뜻하는 단어, 남자를 뜻하는 단어, 방해물에 해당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 맞아? 자, 그 다음에 가시리에다가 표시해 볼게요. 가시리는 대표적인 고려 가요야. 자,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여러분이 아는 말을 가지고 조합을 해봅시다. 고려 가요는 고려 시대의 노래가 되는 거죠. 됐어? 여기까지는 생각을 할 수 있어. 생각하는 힘만 있으면 어느 정도 추론할 수 있지. 그런데 이제 공부의 영역이 있어. 고려 시대의 노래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뭐냐? 자, 음보가 삼음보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이 고려시대 노래들의 특징이에요. 고일 올라가실 때 요거 고려시대는 삼음보야, 조선시대는 사음보야. 어, 저는 이것만 기억하고 가셔도 여러분이 배경 지식이 굉장히 넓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작품을 보세요. 멀리서 한번 보세요. 멀리서 봤더니 자, 하이라이트 쳐볼게요. 위 증줄과 태평성대, 위 증줄과 태평성대, 위 증줄과 태평성대, 위 증줄과 태평성대. 이거는 각 연마다 반복되는 이런 걸 뭐라고 그래요? 후렴구라고 합니다. 다시 각 연마다 반복되는 후렴구. 그런데 요 후렴구의 특징이 있어요. 일 번 연마다 반복이 되다 보니까 반복하면 뭘 형성하죠? 네, 운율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위 중줄가? 이게 무슨 말이야? 의미 없어. 그래서 의미 해석은 한다 안 한다? 어, 의미 해석은 하지 않는다야. 그 다음에 여기 정도까지는 제가 중학교 때도 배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각 연마다 반복해서 운율을 형성시키는 후렴구가 있으면 빨간색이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작품 전체에 통일성을 부여한다는 특징이 있어요. 작품 전체의 통일성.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는 같은 작품이야. 같은 후렴구를 가지고 있으면 같은 작품이야. 이런 뜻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펜 그대로 다시 나는 나는 에 세모 칠 거예요. 나는 에 세모 칠 거예요. 나는 에 세모 칠 거고 나는 에 세모 칠 거예요. 요 세모친 나는 있죠. 얘는요, I am이 아닙니다. 꼭 쓰세요. 얘는 I am이 아닙니다. 그러면 I am이 아니라 뭐냐? 워 이런 뜻이에요. 예. 이런 걸 그냥 흥을 돋구기 위한 조, 흥, 구라고 하는 거야. 흥을 돋구기 위한 조흥구. 워, 베이비. 이런 거 우리 해석하지 않잖아? 그치? 그래서 조흥구는 의미 해석한다, 안 한다? 의미 해석하지 않는다. 그냥 기분만 내는 거야. 그럼 얘들아, 우리가 지금 파란색으로 하이라이트 치고 세모 쳐놓은 거 있지? 얘네들은 해석 부분에서 빠지는 거야. 남은 애들만 해석하면 되는 거야. 되게 좋잖아? 짧아졌지? 자, 가시리 가시리 있고 얘는 같은 내용이야. 가시리가 가시리 있고의 줄임말이야. 가시렵니까? 갈 거예요? 좀 이렇게 번역해서 쓸게. 갈 거예요? 나를 버리고 갈 거예요? 이런 뜻이야. 끝. 자, 그럼 묶어봐. 무슨 상황? 아, 지금 이별하나 보다. 이별의 상황. 니네 이렇게 뭐 길에서 버스 정류장 같은 데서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막 여자가 남자한테 오빠 진짜 갈 거야? 나 버리고 갈 거야? 그러면은 좀 귀를 활짝 열고 쟤네들 싸우네? 쟤네 왜 헤어지지? 궁금하지 않아? 나는 좀 엿듣고 싶을 것 같아. 그런 마음으로 날러는 어찌 살라 하고 나는 어찌 살라고. 그러니까 너 없으면 나는 어떻게 살라고 버리고 가시는 겁니까? 그럼 지금 이거는 뭐야? 어떤 애원 느껴져? 가지마. 나 어떻게 살라 하고 가는 거야. 그치? 네가 나를 버리면 어떻게 살라고. 그래서 얘들아, 이별의 상황에서 이렇게 애원으로 갈 때 이 상황에 따른 정서가 좀 심화되는 게 느껴져야 돼. 여기서 버리고 가는 거야? 이랬는데 나 어떻게 살라고 버리고 가는 거야? 요런 식으로. 그치? 자, 그 다음에 이 여자가 확 기가 꺾여. 잡사 두어리만한 한 잡고 싶지만 정도의 뜻이에요. 잡고 내 옆에 두고 싶으나 싶지만 정도의 뜻입니다. 자, 그럼 가로쳐봐. 이게 이 여자의 진심이야. 이 여자의 본심이야. 이 여자의 욕구야. 근데 나한테 내가 너무 잡아서 선하면, 선하면 똑같이 쓰면 안 되겠죠? 서운하면 이라는 정도의 뜻입니다. 서운하면, 어, 그치? 나한테 너무 서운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안 올까 두렵습니다. 이게 걱정되는 마음이야. 여러분, 이렇게 돌아서려는 사람을 잡을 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잡고 싶지만 막 무슨 짓을 어, 어, 어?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무슨 짓을, 어머.
우리 아파.
잠깐 방송 이슈가 있어서 나를 내가 너무 붙잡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내가 계속 붙잡아. 그럼 그 사람이 어떨까? 와, 난 얘 진심이 느껴져서 다시 마음을 돌이켜야 되겠다. 이럴까? 아니야. 와, 질린다, 질려. 이럴 수도 있어. 그런 것들이 두려운 거야. 그래서 이 여자가 어떤 행동을 취하냐면은 서러운 님을, 음? 님이 서럽다고? 이상하지? 그치? 여기서 서러운 님이라는 것은 나를 서럽게 하는 님이란 뜻이래요. 나를 서럽게 하는 님을 보내드리옵나니 한발 후퇴. 이게 이렇게 보내주는 게 이런 걸 체념적 태도라고 하는 거야. 어쩔 수 없이 보내주는 거야. 체념적 태도. 그러니 가시자마자, 가시는 듯, 가시자마자 이런 뜻이야. 가시자마자 다시 저에게 돌아와 주세요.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여자가 보내주는 이유는 뭐 때문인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여자의 빅픽처는 당신과의 재회를 소망하는 거지. 그래서 자, 그 다음에 형식적인 것 좀 보자. 아직 팔 분밖에 안 됐으니까. 자, 저는 노란색 쓸 거예요. 가시리, 가시리, 있고. 지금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밑줄 친 거 덩어리 몇 개 나왔죠? 세 덩어리 나왔죠? 자, 이렇게 세 덩어리 나온 걸 우리는 삼음보라고 합니다. 다시 연습할 거야. 버리고 가시리 있고. 몇 덩어리 나왔죠? 세 덩어리 나왔죠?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삼음보. 여러분 이거 잘 들으시면서 하셔야 돼요. 하는 척 하시면 안 돼. 날더러 어찌 살라하고 버리고 가시리 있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다 세 덩어리 삼음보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음보의 글자 수를 보면 가시리 몇 글자? 세 글자, 가시리 세 글자, 있고 두 글자.
이런 걸 글자의 수로 운율을 형성한다 라고 해서 음, 수, 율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런 운율적인 특성이 있다는 거, 이거는 여러분 가르쳐드리지 않으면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요거 넣어놨고, 요 문제는 제가 설명하고 가지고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뒤쪽에 이렇게 외부 지문하고 비교하는 형식은 뭐 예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화우 뿌릴 때 울며 잡고 이별한 님. 그럼 여기서도 뭐가 나왔어? 이별의 상황이 나왔는데 얘들아, 요 이별의 상황이 언제 이별한 거야? 이화우라고 하잖아. 이게 배꽃을 말하는 거야. 배꽃이 비처럼 후드러지게. 그러니까 언제 이별했어? 봄에 이별을 했어. 그런데 추풍 낙엽에도 여기서 동그라미 쳐봐. 너도 나를 생각하니? 그러니까 시간이 흘렀어. 얼만큼 시간이 흘렀지? 가을까지 시간이 흘렀어. 낙엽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근데 가을까지 나는 그 사람을 잊었어, 못 잊었어? 못 잊었지. 님을 못 잊은 상태야. 그치? 그래서 나는 님을 잊지는 못했는데 볼 수가 없으니까 자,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 하구나. 그래서 정서가 어떻다는 거야? 외로워. 외로워서 지금 이렇게 아, 꿈만 꾸고 있어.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줄을 초장이라고 하고 이런 두 번째 줄을 중장이라고 하고 이렇게 끝에를 종장이라고 하는 건 사실 여러분 중학교 내신에서도 배웠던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사설시조에서 왜 못 오니? 어이 못 오니? 무삼, 무슨 what, what happened? 너 왜 안 와? 무슨 일이야? 왜 안 오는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물어봤다는 건 지금 현재 무슨 상황이다? 이별의 상황인 거야. 그러니까 다시 온다고 하고 갔나 봐. 근데 안 와. 너 왜 안 오니? 너 오는 길에 박스 좀 치자. 무쇠로 성을 쌓고, 박스 쳐. 성 안에 담 쌓고, 자, 그 다음에 담 안에 집 짓고, 그 다음에 집 안에 뒤주 놓고, 뒤주는 그런 어떤 장 같은 거야. 궤를 놓고 박스 같은 거야. 그 안에 너를 필자형으로 결박하였느냐? 꽁꽁 가둬놨느냐? 아니면 걸쇠, 거는 열쇠에 금버, 금거북 자물쇠로 수기수기 꽉꽉 꼭꼭 잠가 있더냐? 아, 너 어떻게 그렇게 안 오더냐? 이게 무슨 말이야? 너 어디에 갇혔어?
그래서 못 오는 거야? 이런 뜻이야. 아니, 한 해도 일 년도 열두 달이나 있는데 한 달도 서른 날이나 있는데 나를 보러 올 날이 하루도 없어? 이게 무슨 법? 설의법. 그치? 그래서 왜 이렇게 오지 않는 거야? 너 나 와서 볼 날이 하루도 없어? 그래서 이별의 상황에서 온다고 약속했는데 오지 않는 님에 대한 뭐가 나타나고 있어? 원망이 나타난 거지. 어? 네가 무슨 상황이길래 못 오는 거야? 이러면서. 그래서 원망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어, 이 문제를 보시면 윗글의 시적 상황을 경험한 화자가 가시리의 화자야. 문제를 똑바로 읽어야 돼. 보기의 노래, 이 사설시조를 노래했다고 했을 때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일까? 자, 몇 번일까요? 답은 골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십오 분 안에 떨어지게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필기를 하면서 문제 풀 수 있는 내용들은 설명을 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중요한 작품이에요. 진짜 진짜. 그러니 꼭 잘 공부하셔서 음, 확인해 주세요. 문제까지 푸셔야 됩니다.